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기수 우리의 막둥이 십팔 기 소개합니다. 야오. 네.
바라만 보고 있지.
아야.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 늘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우리 두 사람 그리워지는 길목에 서서 마음만 흠뻑 젖어갈래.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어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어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죽이지. 차 진짜로 죽이지. 이게 바로 그 유명한 그리스 라이트닝. 죽이는 차를 개조해 배터리도 달아야지. Oh yeah. 배기량은 오천 최고도 지엠 엔진. Oh yeah. 멋진 레드 컬러의 크림 시트까지 기름은 만땅 금색 타이어 끼워 그리스 라이트닝. Go 그리스 라이트닝 신나게 달려라. Go 그리스 라이트닝 번개처럼 달려라. You are my dream, our dream. Go Grease Lightning.
불러 변속해 최고 속도 올려라. 속도 기록 이백 마일 최고 속도 올려라. 멋진 여자도 절대 거절 못할걸. 휘몰아치며 거침없이 젊음을 날려 Grease lightning, Grease lightning 신나게 달려라. Grease lightning 번개처럼 달려라. You are my dream, our dream. Grease lightning.
아, 네네네. 자, 근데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 팀에 대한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끝나려고 하면은 또 다시 시작하고, 끝날 것 같으면 다시 시작하고, 되게 감질났어요. 아, 근데 어쨌든, 예, 굉장히 나름대로 퍼포먼스를, 예, 굉장히 잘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십팔 기 이거 아십니까? 우리 작년도까지는 십칠 기가 최고였다는 거. 근데 올해는 십팔 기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